아니, 메타버스에 있는 강남 지역은 전 세계 사람들이 동시에 올 수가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훨씬 더 폭발력이 있을 수도 있어요.
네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죠.
네, 네. 네네.
네.
그리고 이렇게 지금 잘 되는 데를 우리가 좀 관심 있게 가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아니면 새로 뜨는 데 중에 이게 다른 게 아니라 부동산 메타버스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개발형 메타버스가 있고 모노폴리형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모노폴리는 정말 땅만 사고 팔고 하는 거고요. 개발형은 이게 점점 아바타가 움직이고 공간이 생기고 하는 그런 개발형이 있거든요. 그 개발형 메타버스를 사셔야 되는 거고요. 하시려면. 그 다음에 암호화폐와 가상화폐 중에는 가상화폐는 그 안에서만 쓰는 거고 암호화폐는 현실과 연동되는 거거든요. 암호화폐를 쓰는 그런 부동산 메타버스 기준을 가지고 고르시면 지금 새로 시작하는 거에서도 지금 말씀드린 개발형과 암호화폐형 이런 것들을 가지고 기준을 고르시면 그래도 성공할 확률이 좀 더 높을 것 같아요.
네. 애플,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뭐 이런 글로벌 IT 기업들도 메타버스 플랫폼 사업을 이제 하려고 이미 하고 있거나 하려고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그 글로벌 기업들이 구상하고 있는 그런 뭐 것들에 대해서도 좀 설명해 줄 수가 있을까요?
네. 네. 그러니까 처음에 페이스북이 메타라는 이름을 바꿨잖아요.
네.
그래서 메타가 지향하는 바가 메타버스의 페이스북을 만들겠다예요.
네.
그래서 내가 다 해먹겠다, 나한테 와라 라고 했는데 그게 여러 가지로 가면서 이게 아니구나 싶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전략을 수정했고요. MS 같은 경우는 원래 전략이 OS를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메타버스 자체는 이렇게 만들어진 집이잖아요. 여기 다 들어오는데 그 토목공사. 그러니까 내가 OS를 만들어 놓을 테니, 그러니까 뭐 윈도우처럼 그런 걸 만들어 놓을 테니 여기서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이걸 해라. 그러니까 도구는 제공하겠다. 그러니까 당신의 메타버스를 만들어서 사람들 끌어라. 나는 이 도구를 만들겠다. 이게 사실은 글로벌 IT 기업들의 현재 전략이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MS부터 시작해서 메타도 사실은 내가 이걸 만들겠다는데 이걸 깔아주겠다는 전략으로 수정을 좀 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일단 OS를 만들겠다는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